산다야 두루두루 이연제 마하
내가 뭘 들은 거야?
아리나야 구루구로 갈마산다야 산다야 두루두루 이연제 마하미 이연제 바라자라 자라 마라미 마라 한마라 몰제 예 무게세바라 하미삼미나사야 하들삼미
뭐야? 내가 뭘 들은 거야?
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
동현아!
삼미나사야 사야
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
뭐야?
호로호로 마라 호로
개 시끄러워.
서로
아씨.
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
뭐지? 권세와 영광은 무슨 의미야? 아이씨. 개 시끄러워. 아, 짜증나.
서로 모자 모자
에이씨. 왜 그러는데?
Battery one hundred percent. Connected to S two three.
아쉽다야 삼미 삼미나사 예세바
To iPad and S two three.
이삼미나사야 목하싱아 목하야 아마.
왜 그러는 거야? 아, 개웃기네.